아시다시피 저희 한국경제신문이 Strong Korea 캠페인을 시작한 것은 지난 2002년이었습니다. 땅덩어리도 작고 자원도 부족한 대한민국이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기술밖에 없는 만큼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과학기술 인력을 대거 양성하자는 취지였습니다. 이런 환경의 제안은 각계의 공감과 참여를 이끌어냈고 덕분에 Strong Korea는 출범 15년 만에 과학기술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포럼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실제 Strong Korea를 통해 과학기술계 종사자들이 제안하신 내용 중 상당 부분이 정부 정책에 반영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 포럼에서 각계 전문가분들이 내놓으시는 제안을 단순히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각 기업의 R&D 전략은 물론 국가 R&D 정책에도 반영될 수 있도록 힘을 다해 돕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해는 정부가 1996년 처음으로 키스트를 설립하고 또 그 이듬해 과학기술처를 출범시키면서 과학기술진흥에 나선 지 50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과학기술진흥을 밑거름으로 산업화의 기적을 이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과학기술인 여러분들의 많은 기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한 감사와 노고에 대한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과학기술인 여러분, 여러분이 이번 포럼에서 우리나라 기초과학 발전 방향과 전략을 모색하는 것은 이 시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세계가 지식기반 사회로 빠르게 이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학기술의 발전, 특히 기초연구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기초연구는 융복합 과학기술 발전의 토대이며 그 파급 효과가 전 산업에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과학기술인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부는 여러분이 더 큰 자긍심을 갖고 역할을, 역량을 발휘하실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STRONG KOREA 창조 포럼의 개최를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종합적으로 지금까지의 우리 과학기술 정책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빠르게 추격해온 R&D 정책이었다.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빠르게 추격을 해오다 보니 사실은 모든 분야에 하지 않을 수 없는, 모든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러한 딜레마가 있었고, 과거에는 국내 1등만 하면 되는 이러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국제적인 경쟁력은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상당히 부족한 면도 있고, 또 누구나 빠르게 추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연구 주체 간의 상호 역할 분담이나 차별화 이런 부분은 없었다고 이렇게 총괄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러한 과학기술 정책이 과연 앞으로도 계속 지속해도 되는 정책인지 아니면 지속 가능한 정책인지 등등을 한번 이 시점에서 따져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더욱 국내의 환경만 고려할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인터넷 보급으로 인해서 이제 세계는 거의 일일권 또는 거의 시간 단위로 이렇게 저희들이 알 수 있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현재 우리가 해오던 이러한 과학기술 정책은 지속적으로 검토를 하고 거기에 대응을 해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속적으로 들어보는 제4차 산업혁명이나 기후변화 대응, 또한 우리 대한민국이 현재 일본, 중국 사이에 끼어 있는 이러한 너트크래커에 들어가 있고, 우리뿐만이 아니고 세계 또한 다른 선진국 또한 과연 그 나라의 과학기술 정책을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그렇게 정책을 발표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부는 과연 이렇게 변화되는 정책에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이 혁신을 해야 되는가 해서 작년 5월에 1차로 R&D 혁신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그 R&D 혁신 방안에는 가능하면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크게 5개 정도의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보자.
해서 만든 것이 첫 번째, 지금까지 R&D는 과제 중심으로 주었다. 과연 이것이 맞느냐? 이제는 연구자 중심으로 줘야 되겠다. 특히 기초연구에 관해서는. 응용 개발 관련해서는 공급자 중심에서 이제는 정말 수요자가 할 수 있는, 수요자가 원하는 이런 연구로 바꿔야 되겠다. 지금까지는 모든 연구자가 과제를 수주하는, 과제를 따는 데만 급급했다. 과연 이게 맞겠느냐? 아니다. 성과 창출하는 쪽으로 변신을 해보자. 지금까지 R&D는 거의 양으로 평가를 해왔다. 이것이 맞겠는가? 아니다. 질적으로 변화를 하자. 뭐 등등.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작년 5월에 R&D 혁신 방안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것으로도 여러분 피부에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금년 또 5월에 다시 대통령 주재하에 과학기술 전략회의를 했고 그 안에서는 크게 두 가지의 전략을 마련을 했습니다. 우선 산학연 간에 차별화된 R&D를 수행을 해야 된다. 각자가 잘할 수 있는 분야, 각자가 해야 되는 역할을 제대로 하는 R&D를 하자 하는 것이 첫 번째 저희들 전략이었고, 두 번째는 정부가 지금까지는 모든 분야에 R&D를 지원해 왔다 그러면 이제는 정부의 R&D가 민간 R&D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수준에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R&D 투자를 할 수 있겠는가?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전략성을 가져야 되겠다 라고 해서 나오는 것이 두 번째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정말 기초연구는 잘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마 가능하면 공무원이 좀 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마 이렇게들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 저희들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포괄적으로 종합적인 그러한 화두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연구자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이러한 연구자들이 진정 할 수 있고 그 창의성이 발굴될 수 있는, 많이 발굴될 수 있는 그러한 R&D 기회를 많이 드리자 해서 원하는 모든 연구자들이 연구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부여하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도 보면 풀뿌리 기초연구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한 2천억 정도 저희들이 투자를 더 확대를 하자. 그래서 정말 신진 연구자들이 마음 놓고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 하는 그런 겁니다. 다음으로는 지금까지는 정부가 원하는, 비록 기초연구라 하더라도 정부가 원하는 top-down 방식의 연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의 이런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bottom-up 형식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지속적으로 발굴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이고, 더더욱이 어떠한 과제에 대해서 좀 더 도전적이기 위해서는 사실 연구과제 성과가 실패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는 실패로 나오면 여러 가지 페널티를 받았습니다. 자, 이러한 페널티를 없애기 위해서 성실 실패라는 이러한 제도를 도입해서 진정으로 열심히 성실히 R&D를 수행했다 그러면 전혀 책임이 없게 하는 이러한 성실 실패 제도를 최대한 인정을 하고, 또한 평가 제도는 앞서 말씀드린 양 중심에서 질 중심으로 완전히 전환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좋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다 해도 단기적으로 지원을 해드리면 그것이 열매로 맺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최대 10년까지 묻지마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랜트 지원 방식을 도입해서 지원을 해드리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더불어서 정부가 어떤 목적을 갖고 기초연구의 기반을 육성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오늘 좌장을 맡고 계시는 김두철 원장님이 계시는 기초과학연구원을 중심으로 최대한 정부가 기반이 되는 그런 연구를 수행해 나갈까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과학기술에서 가장 뒤떨어져 있는 부분이 기초연구라고 보고요. 그 기초연구 중에서도 기초과학에 대한 기초연구는 가장 뒤떨어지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 있는데 기관들 중에서 제가 생각에 가장 개선점이 필요한, 개선점이 많은 기관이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에서 기초과학을 한다는 것은 그걸 다룰 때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기초과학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걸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기초과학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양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왜 대학에서 중요한지 이런 문제를 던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초과학이라는 것은 사실은 과학인데 그것은 당장 쓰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초과학자는 당장 이것이 내가 사용이 돼서 당장 몇 년 뒤에 우리의 수출이 늘어나고 우리의 국가 경쟁력이 올라가고 노벨상을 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기초과학이라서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언젠가는 쓰일 수 있고 또 그렇게 되겠지만 그것이 immediate하게 당장 쓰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 기초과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한국 대학에서의 기초과학의 모습을 살펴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나치게 많은 관심이 언론으로부터, 정부로부터, 그리고 이걸로부터 잘못 오인된, 오도된 일반인들로부터 지나치게 많은 관심과 간섭과 제어가 있다고, 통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어디에서 기인되는가 하면 결국에는 무지함에서 기인이 되는데 역시 역순이긴 합니다만 일반인들과 또 정부와 이 언론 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거기에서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 과학자들 본인들도 굉장히 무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과학자 무지하다는 얘기는 자기 연구 분야에만 관심을 갖고 있지 인접한 연구 그룹이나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지한 것이 우리 한국 과학의 특성이고요. 이것은 짧은 시간 동안에 빨리 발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연구 분야만 파고들었던 결과이지 올바른 그 기초과학의 전통이 바로 잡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직 거기에 이르지 못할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 기초과학은 상당히 그 건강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형 질병도 앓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국형 질병의 증상을 살펴보면 그 과학의 질이 너무나 쉽게 판단이 되는데 뭐에서 판단이 되는가 하면 논문의 숫자에서 판단이 되고 그 논문이 발표되는 저널의 임팩트 팩터에서 판단이 되고 또 그 citation에서 판단이 됩니다. 또한 그런 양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언론에서 어떤 연구 결과를 소개할 때 전혀 비판적이지 않고 그냥 그 저자가 주장하는 대로만 실는 전혀 그 실체가 증명되지 않은 그런 저자의 증명을 그대로 전제하는 것 때문에도 사실은 아까 말했던 그 무지함이 증폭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언론에서 이 과학기사를 커버할 때 너무나 무책임하고 너무나 무지하게 그냥 그 연구자의 말만 그대로 옮겨 적는 그런 관행도 탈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지나치게 간섭을 받고 지나치게 영향을 받는 정부의 그 발전 방향, 정부의 정책도 사실은 좀 더 재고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과학자 내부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과학자들 스스로가 서로 평가할 때, 동료 평가를 할 때 너무나 무비판적이고 너무나 무기력한 그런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처나 사이언스 같은 논문 내면 그냥 평가를 잘 주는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또한 과학자들 스스로가 남의 연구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과학계에서 시상되는 많은 그 상들도 사실은 스스로가 자기의 업적을 PR하고 그걸 통해서 업적을 인정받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이것도 앞으로 탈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고칠 것이냐? 몇 가지 해결책을 제시를 하겠는데요. 새로운 human capital을 위해서 뭐를 할 것이냐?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창조성을 타겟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teaching부터 그래야 되는데 우리의 그 모든 교육 현장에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문제를 알아내고 무엇이 문제인지 알고 무엇을 문제를 만드는 것이 선행이 돼야 될 것이고, 모방보다는 상상력, 그다음에 가르치는 것보다는 영감을 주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classroom에서 일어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빨리 지나가야 될 텐데, 두 번째는 대학에서 기초과학을 얘기한다면 특히 대학의 academic 시스템을 좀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Institute Department hybrid system인데, 이것은 department라는 것의 학과 개념인데, 학과는 쉽게 바뀌기 힘든 그 교육을 위해서 반드시 존재해야 되고 행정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시스템인데, 연구는 눈부시게 빨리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학과 구조로만 가가지고는 새로운 연구 트렌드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학과는 그대로 두되 학과에서는 교육이라든지 그리고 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대로 학과를 통해서 하고, 연구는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고 유연성 있는 institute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것은 미국에서도 이미 몇몇 대학에서 특히 스탠포드 같은 대학에서 시도하고 있는 모델인데, 저는 이것도 우리 일부 대학에서는 고려해봐야 될 그런 모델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교육과 연구에 있어서 그 multidisciplinary한 그 특성을 키울 수도 있고, 또 특히 장벽이 높은 분야일수록 이것이 필요한 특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른 하나는 연구비의 성격도 새로 바뀌어야 되는데, 앞에서 최동배 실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풀뿌리 연구 또 풀뿌리 과학자를 위한 testbed grant가 반드시 만들어져야 되고, 이것이 누구든지 할 수 있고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주어져야 되는 기초적인 support가 필요하고요. 이것을 통해서만이 사람들이 long-term으로 안정적으로 그리고 뭔가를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그 성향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는 너무 지나치게 경쟁을 해서는 안 되고 거의 경쟁에 무관하게 주어지는 최소한의 grant가 되어야 될 것이고, 성격은 완전히 어떤 모험적인 모색하는 그런 성격의 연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몇 가지 제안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은 학생들한테 실제로 테스트를 하는 그 hands-on experience를 키우게 한다든지, 또는 우리 한국 학생들이나 한국 연구자들이 갖고 있는 어떤 하나의 강박증인데, 세계적인 트렌드에 가장 up-to-date하게 세계적인 트렌드에 가장 앞서가 있어야 한다는 강박증인데, 그거 사실 그걸 벗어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트렌드에 가장 앞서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누가 뭐를 하는지 잘 알고 그것을 흉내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인데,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스티브 그래닉 교수 말씀하셨듯이 남을 흉내내가지고 노벨상을 탈 수가 없고요. 남이 가지 않은 길을 가야 됩니다. 따라서 세계적인 유행에 민감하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큰 결격 사유가 될 수가 있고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이거로부터 좀 자유로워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작은 분야에서라도 세계 최고의 전문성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아주 기발한 그런 프로젝트를 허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과를 요구하지 않고 아까 최 실장님 말씀하신 대로 특히 예상되는 결과를 요구하지 않는 그런 연구 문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정부가 갖고 있는 contract 연구 시스템이 grant로 바뀌어야 된다 계속 저는 주장하고 있는데 정부 관리들은 바뀌었다고 말하는데 저는 아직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도 앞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을 내자면 저는 한국 대학의 기초과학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기초과학 역사가 굉장히 짧고 가야 될 길은 멀고 하지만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보기조차도 상당히 미래가 밝다고 볼 정도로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의지가 강하고 또 그만큼 뒤처져 있고 우리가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앞서가겠다는 의지도 굉장히 강합니다. 저는 정부와 우리 연구계가 노력하면 세계적으로 기초과학의 선도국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 그러기 위해선 우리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새로운 항해를 위해서는 그동안 우리가 익숙해졌던 것들과 작별을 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요. 쉬우면서도 힘듭니다. 이게 왜 쉬우냐 하면은 아주 쉽습니다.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근데 왜 어려우냐면 그게 워낙 우리가 익숙해져 있고 우리가 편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의 성공을 지금까지 담보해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양적인 겁니다. 숫자하고 작별을 해야 됩니다. 한국이 세계 몇 등이고 우리가 얼마를 투자하고 있고 그중에 기초연구 비중이 얼마나 되고 이걸 통해서 citation이 얼마나 되고 우리 연구자들이 세계 몇 위에 이르고 있고 노벨상을 탈 것이 몇 년 뒤에 일어날 것이냐 이런 모든 숫자에 대한 의존감을 버려야지만 우리 한국이 지금까지 성공하는데 성공을 담보해왔던 이 숫자에 대한 맹신, 숫자에 대한 의존도로부터 자유로워져야지만 대학에서의 올바른 기초과학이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서 자기가 익숙해졌던 것들과 작별하는 용기가 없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없다는 아주 옛날 금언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Science는요, fundamental 말씀하신 것이 김학재님 말씀 long term perspective plus imagination이 true basic science입니다. 아다시피 좀 더 낫다면 지금의 과학은 immediate한 problem solving이 아니더라 하는 거죠. 보이는 과학을 한다 그러면 위에 하는 me too science 빙하의 위에만 가는데 저희는 이제 보이지 않는 hidden true basic science를 지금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선진국과 첫 번째 슬라이드에 보여드린 바와 같이 동등한 선상에 서 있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이제는 10%의 GDP를 원하는 게 아니라 선진국과 비슷한 3%, 4%의 성장을 하고자 하는 동등한 성장에 있습니다. 아까 우리 최 본부장님이 국가가 무지하게 애썼습니다. GDP 100불도 안 되는 나라에서 3만 불까지 만들어 올 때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셨다는 것은 아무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과학 연구가 시작한 것은 저는 1991년에 1년 동안 planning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무엇을 연구했으면 좋겠냐고 연구부에 나와서 planning, 기획을 한 게 1991년입니다. 그래서 1992년에 G7 프로젝트가 먼저 과기처, 과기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 후에 나라가 커지기 때문에 조금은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가 많이 있습니다. 고생들은 많이 하셨고 지원을 해줬습니다. 더욱이 정부가 들어올 때마다가 하드웨어가 바뀝니다. 국가혁신본부, 국가과학기술위원회, 과학기술전략본부. 물론 중요하죠, 변경하는 거. 하지만은 과학자는 한 목소리로 우리 제대로 된 R&D 사업 해봤느냐라고 반문도 하고 있습니다. 옛날 고전에는요, 모든 art하고 science가 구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르텍이라고 불러서 art하고 technology가 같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과제는 대상은 자연입니다. 그 다음에는 종교, 그 다음에는 철학을 대상으로 모든 걸 만들어놨던 것이 르네상스 시대에 나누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빈치, 과학자입니까? 예술가입니까? 등등의 거기서 가는 것이 간단히 몇백 년 안 나누어졌습니다. 현 시대에 들어와서 지금의 현 시대는 같이 이것도 합쳐간다 하는 거죠. 여기서 제가 보기에 미래는 다시금 back to the past future, 모든 게 자연하고 human하고 다시 과제가 중요하지 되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할 건가? 기초과학 열심히 1시간 일하던 거 2시간 안 됩니다. 누군가는 얘기했죠. Hard working 할 생각하지 말고 hard thinking이 중요하다. 저희는 지금 hard working plus hard thinking이 절실할 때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저기 많아서 제가 잘못 오더하면은 집에 가서 엄마 hard working은 하지 말래서 hard thinking만 하래서 그러는데 젊은이들은 hard working plus hard thinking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거금으로서 abstract thinking이 필요하고요. 예측이 과연 무엇이 갈 건가, 어떻게 갈 것인가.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 갑니다. 어떻게 하면은 미래에 나온다. 여기에는 블록 basic science가 중요합니다. Logic reasoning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Future science는 imagination입니다. Imagination is more important than knowledge라고 아인슈타인이 말하셨죠. 더욱이 요새 knowledge들은 다 핸드폰에는 다 있기 때문에 애들이 외우려고 그러지 않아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대로 God domain을 challenge 해야 됩니다. 제3의 법칙, 뉴턴이 나온 3의 법칙이 언젠데 아직까지도 제3의 법칙까지밖에 없습니까? 왜 제4의 법칙, 제5의 법칙이 안 나오나 하는 얘기죠. 무오스 법칙을 깰 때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저는 약간 뭐 많이 동의하시지 않겠습니다만 가능하다면 기초과학도 이것이 미래 growth engine이랑 연계돼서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한 장 한 장 나와야 되는데 오늘 한꺼번에 다 나와서 미리 보여주셔서 좀 재미가 없게 됐는데요, 발표가. 요 조그만 한번 그래프를 보시죠. 저희는 인력 뭐 인구 절벽이라 할까요? 모든 게서 성장을 10년 전에 4% 성장이 지금 3% 성장에 머물 수밖에 없고 지금으로부터 20년 후에는 1% 성장을 하기가 어렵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금 3, 4%의 성장하는 거에 대해서는요, 비록의 과학자들이 많은 정확한 국민들한테 국민이 기대치만큼 못했다 하도 그렇게 많은 다른 기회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과학자의 기회를 주시고 Science and Technology is the only solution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는 연구 범야를 늘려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장기년 투자를 하여 주셔야 되고요. 정부한테 부탁드리면 지금에 갖고 있는 체제를 새로 new journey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결론 만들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자연하고 역사는 다릅니다. 가을이 되면 자연은 봄이 되면 새파랗게 뿌리가 나오고 다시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은 좀 어렵더라도 잘 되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년에 씨가 다시 나오고 푸른 잎이 나오고 다시 지는 것은 자연이고요. 과학이든가 우리가 하는 사회는 노력하지 않으면 밑에 있는 것은 여러분이 읽으십시오. 저렇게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Imagination을 통해서 불가능한 것에 대한 도전을 함으로써 우리 국가가 당면한 이 과제, 그러니까 성장 엔진을 확보하는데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이걸로 그 모든 발표는 이제 마치겠고요. 나른한 시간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